내 집에서 나가.
월세 다 줬단 말이에요.
소희야, 왜 여기에 있어?
나 어떡해. 집 구하다가 사기당했어. 며칠 좀 재워줄 수 있어? 한 달에 삼십만 원 줄게.
괜찮아. 우리 집에 그냥 와. 가자.
며칠 뒤.
여보세요.
너네 집 세탁기 고장 났어. 한참 돌렸는데 물이 안 나와.
그거 옆에 수도꼭지 있잖아. 그거 틀면 돼.
이런 거 나도 잘 몰라. 빨리 와서 도와줘. 끊을게.
누구야?
친구가 잠시 저희 집에 있는데 빨래 좀 도와달래요.
너희 집에 살면서 너를 가정부 부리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어릴 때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란 친구라서요. 먼저 들어갈게요.
급하게 집에 도착하고
우와, 이 사람은 내 남자친구야. 내가 몸이 안 좋다고 해서 며칠 돌봐주러 왔어.
남자 데려오면서 왜 먼저 물어보지 않았어? 나 불편하잖아.
뭐가 불편해? 내 여자친구가 월세 줬잖아.
내가 부탁할게. 며칠만 있다가 갈게.
알았어.
다음 날.
우와, 왜 그래?
별일 아닌데 왜 소리쳐?
네 남자친구 좀 어떻게 해봐.
네가 화장실 갈 때 좀 조심하면 되잖아.
여기 내 집인데 나보고 조심하라고. 너 빨리 이사가.
네가 도와준다 했잖아. 돈도 네가 안 받은 거고 정말 치사하게.
당황한 친구, 다음 날 무언가를 결심하는데 그날 저녁.
깜짝이야!
너 내가 고양이 알레르기 있는 거 뻔히 알면서 고양이 데려온 거야?
너희들 그렇게 달달하게 지내는데 나만 외로워서 그래. 네 남자친구 안 나가면 나는 미미 데려와서 같이 지낼 수밖에 없어.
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? 우리 이제 집 알아보자.
며칠 뒤.
집 구하기 너무 힘든데 여기 있으면 안 돼?
어제 미자가 집주인이랑 전화할 때 다 들었어. 이 집 계약 곧 만료된대. 미자 돈 없어서 월급 받아야 재계약할 수 있대. 우리가 먼저 집주인이랑 계약 맺는 게 어때?
재채기 하는 친구.
이 고양이 왜 아직도 여기 있어?
내가 잡아서 없앨게.
뭐 하는 거야? 괜찮아, 괜찮아. 너희 둘 미쳤어. 고양이 한 마리도 그냥 두지 못해?
네가 우리 보고 나가라고 했잖아.
어차피 너 집세 낼 돈도 없잖아. 우리 지금 집주인 찾아가서 이 집 계약 맺을 거야. 이 집에서 나가야 할 사람은 너야.
그때
집주인은 너희랑 계약 안 할 거야.
네가 뭔데 그딴 소리를 해? 네가 집주인인 줄 알아?
맞아, 나 집주인이야.
결국 쫓겨나네요.
나랑 룸메이트 할래? 집세 반값 생각해봐.
도움받고 집 뺏으려던 뻔뻔한 친구가 쫓겨난 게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